자, 오늘도 이렇게 굴밭에 와가지고 소라 좀 잡으러 왔습니다. 저쪽에 또 한 분 계시고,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좀 많이 왔네요. 자, 이게 지금 여름에는 지금 날이 이렇게 뜨거울 때는 이렇게 굴 위에보다 이렇게 물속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소라가 있을 거예요. 자, 항상 얘기했지만, 자, 우리 다 함께 찾아봅시다. 자, 일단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이거 거미줄 같이. 야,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요거 이렇게 다른 데하고 다르죠? 야, 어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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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왕주먹소라. 야, 야, 근데 요것도 사실은 피디님이 발견한 거예요. 가져가세요. 아, 나 영상만 찍었어요. 구독, 좋아요. 자, 요번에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잘 봐야 된다 그랬죠? 자, 짜자잔! 요거. 야, 요거 보이십니까? 요거? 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볼 줄 알아야 소라를 잡는 거예요. 야, 오, 소라. 야, 소라 또 하나 득템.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급하게 다니시면 안 되고 천천히 다니셔야지만 이런 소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있나 없나 자세히 봐야 돼요. 지금 뻘물이 가려져서. 자, 함께 찾아보는 겁니다. 어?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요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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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또 하나 득템. 야, 소라 하나 또 잡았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뭐 안 보이죠? 전혀 안 보입니다. 이거. 자, 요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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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우와, 우와, 주먹탱이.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야, 이게 끄트머리 조금 보이니까. 우와, 근데 이거 사실은 우리 피디님이 발견하고 소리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쳤는 줄 알고 막 뛰어왔어요. 와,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자, 피디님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해요.
아,
<laughs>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이야, 갯가재. 어이구, 딱딱 때리네. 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방생이야 너는. 자, 알았어, 알았어. 글로 가지 말고 방생해줄게. 자, 잘 살아라. 다른 사람한테 잡히지 말고. 꽃이 많이 폈어요. 이 꽃 보이시나요? 요거 꽃, 요거. 야, 보세요. 이게 그 맵싸리 갱이죠. 갱꽃입니다. 아, 상당히 이쁘죠? 이런 게, 야, 이거 보세요. 와, 무슨 벌레 같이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는데 여기에 갱입니다. 갱꽃. 자, 갱꽃 되게 많죠? 이렇게. 야, 자세히 물속에 보시면 이 갱이 엄청 많죠? 야, 보세요. 이렇게 갱꽃. 야, 갱도 여기는 그 한입소라만하게 굉장히 커요. 야, 갱 자세히 보이시죠? 갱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런 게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저 앞에 저 보이죠? 자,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자, 과연 들었을까요? 오, 이야, 보세요. 오, 사이즈 좋죠? 자, 이렇게 얘네들이 덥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속에 있습니다. 물속에. 오, 소라 하나 득템. 오, 기분 좋습니다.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아, 소라 또 하나 득템. 이런 식으로 물속을 잘 봐야 됩니다. 야, 요거 살아 있을까요? 자, 피디님 와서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거 혹시 소라인가요?
오, 오.
한번 잘 보세요.
우와.
야, 소라 맞아요?
우와, 커요.
한번 꺼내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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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대박입니다.
우와, 살았어. 우와, 이런 경우가.
이렇게 꽁무니만 빼놓고.
괜찮아요.
야, 사이즈 보세요.
네. 엄청 커요.
오, 사이즈 좋아요.
네.
야, 또 하나 득템. 피디님 선물.
아유, 감사합니다.
자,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죠? 요거 보세요. 아, 갱꽃.
갱꽃에 갱이 이렇게 많아요. 야, 진짜 멋있죠? 야, 이 갱 사이즈가 여기는 엄청 엄청 큽니다. 야, 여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자주색 꽃도 있고, 아, 노란 꽃, 자주색 꽃. 야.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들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오우, 야, 오, 소라 또 하나 득템. 사이즈 좋죠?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너는 지금 왜 그러는 거니? 이거 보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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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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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자, 오늘은 대상이 아니라 안 잡을게. 어휴, 야, 시력이 좋네요. 야, 요거를 한번 장갑을 길게 벗어가지고, 야, 길게 해서 물어라. 그렇지. 물어봐. 끄트머리. 아, 아유, 씨. 구독, 좋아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살아있어요. 야, 소라 또 하나 득템. 굴밭 주변을 잘 봐야 돼요. 있을 만한 곳은 천천히 천천히 봐야 돼요. 야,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 요거 맞죠? 요거. 야, 요거. 야, 살았을까요? 우와, 살았네요. 야, 이렇게 있으면 잘 안 보입니다. 아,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살짝 뻘이 묻어 있고 살짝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데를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 소라. 아, 근데 이게 두 입소라인데 저는 이런 거 방생, 저는 큰 것만 잡겠습니다, 오늘.
자, 요렇게 물 웅덩이 있으면 잘 봐야 돼요. 아, 여기 소라가 또 하나 있는데 요건 좀 작아 보이네요. 아, 요건 작은 거는 방생. 여기 또 있죠. 요거 보이시나요? 뻘물이 싹 가려져 있는 거. 야, 요거 살았을까요? 이야, 살아있네요. 이렇게 뻘물이 가려져 있는 거. 야, 이런 소라를 잡아야 됩니다. 요거 보셨죠? 요거는 방생하는 거. 요거는 작아서 무조건 방생하고, 이래 큰 것만 잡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또 한번, 소라가 있으면 또 주변에 또 있어요. 네, 천천히 이렇게 쭉. 요거 소라죠? 요거. 자, 이것도 투입소라. 근데 저는 요거 방생하겠습니다. 이거 저는 오늘 제 대상이 아니. 대신에 요 옆에 보이시나요? 요거. 아, 요거는 좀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살아있죠? 야, 요 정도면 한 세 입소라 되니까 요거는 가져가겠습니다. 하나 득템! 이렇게 뻘밭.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야, 요거. 야, 이거 가짜인가? 야, 엄청 큰데? 어? 와, 소라가 소라를 먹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닦아볼게요. 야, 와, 이 사이즈 엄청 크죠? 와, 근데 이 안에 소라가 소라를 먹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소라가 소라를 먹는 거. 야, 예. 오. 자, 이런 웅덩이를 잘 보라 그랬죠? 웅덩이. 요거, 아, 요거, 한입 소라. 이건 방생하고. 야, 가만있어봐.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아, 오, 살아있어요. 야, 자, 작은 거 방생하면 이렇게 큰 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방생한 거 던진 자리에 이렇게 보니까 여기 또 하나 있네요. 하하하, 이렇게. 야, 요거는 세입소라. 자, 세입소라는 가져갑니다. 요거 하나를 방생하니까 두 개를 잡았어요. 두 개. 아, 역시 요런 맛이 있어야죠. 웅덩이 요런 데를 잘 보라 그랬죠? 요런 데. 요런 데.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자, 야, 소라 또 하나 득템. 요거는 뭐 주먹소라는 아니지만 먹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물 웅덩이에 있는 거예요. 웅덩이에. 구독, 좋아요. 제가 웅덩이 잘 보라 그랬죠. 웅덩이. 자, 이렇게 띠디디디디디디디. 오, 웅덩이. 자, 요거 소라. 요거는 한입소라는 저 멀리 방생하고 그 옆에 있는 거 요거. 아, 요거는 세입소라 정도 되네요. 세입소라. 요거는 가져가서 먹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하나 있죠? 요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한입소라네요. 자, 저는 한입소라는 가감하게 방생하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커서 다른 분이 잡아가세요. 자, 한입소라는 여기 또 있네요. 이렇게. 예. 한입소라 이것도 방생. 자, 지금 제가 멀리 떨어져 있다가 피디님이 소리쳐서 지금 왔어요. 피디님 왜 소리쳤어요? 한번 보세요. 한번 건져봐요. 우와, 우와, 쌍소라 두 개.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쌍소라. 피디님이 소리쳐가지고 왔더니, 우와, 쌍소라. 야, 역시. 자, 요렇게 물 웅덩이에 이렇게 보라 그랬죠? 이렇게 쭉 이렇게 자세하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야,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야, 한입소라. 이거는 방생. 야, 방생하고 나면은 또 하나 또 있던데. 여기. 야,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야, 요거는 왜 이렇게 안 빠져? 살아있습니다. 야, 굴에 베개 있는 거. 자, 먹을 만한 사이즈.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발견한 게 아니에요. 피디님이 발견한 거예요. 가져가세요.
네.
이게 움푹 들어가갖고 한 봤는데 소라 같아요. 야, 야, 이게 움푹 들어가 있어서 한번 파봤더니 소라가 들어가 있네. 야, 이 소라를 모르고 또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자, 또 하나 득템. 야, 이게 아까 제가 한번 지나갔던 곳인데 이게 들물이 되면서 얘네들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모양입니다. 이거. 야, 씨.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아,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여러분, 요 물꼬를 잘 보라 그랬죠? 아, 여기 쭉 이렇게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와, 요렇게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그죠? 요거. 야, 오, 사이즈 좋은데, 야, 이 좋은 게 이렇게 뻘에 묻혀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야, 희한하죠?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요거 소라같이 생겼는데 혹시 소라가 맞나요? 소라 맞네요. 야, 소라 또 하나 득템. 야, 이제, 야, 이렇게 올라오는 물에 나오네. 올라오는 물에 하나 득템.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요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예. 야, 굴 먹고 있네요. 야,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자, 소라 하나 또 득템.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이렇게. 아. 자, 또 소라 하나 득템. 자, 이런 웅덩이 아까도 얘기했죠? 그래서 소라인가? 소라 같아요. 소라. 야, 소라 하나 득템. 야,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또 있죠? 여기 소라. 소라 두 개. 구독, 좋아요. 자, 오늘 물도 높았는데, 야, 피디님하고, 야, 이거 보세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야, 이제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소라를 잡았고요. 우리 피디님은 이 갱을 잡았습니다. 야, 우리 이 갱이 지금 한 그 말로 따지면 한 반말 이상 딴 것 같아요. 야, 갱도 요새 그 진짜 굉장히 실하고 좋아요. 야, 소라. 야, 요거를 또 소라를 또 어떻게 맛있게 먹어야 될지 또 고민이 되네요. 자, 즐거운 고민, 행복한 고민, 신나는 해루질. 자, 오늘도 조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앞으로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